미세먼지가?
니지 머리가 안 좋대.
맞아, 미세먼지가 안 좋대.
엄마 하얀 있네.
어? 하얀 차 있네요.
용감한 소방차 간이처럼 하나, 둘, 셋.
아, 됐다.
아, 찍어야지.
저희 뭐 하고 있어요?
대표도 찍고 있어.
우와, 대단해요.
우와! 이게 자꾸 안 나와요?
아직은 추워서 물 칼칼 안 해요.
나중에 안 좋아지면
나중에 더워지면은 물 칼칼 한대요.
이거 뭐 같아요?
물 같아요.
이거 뭐 같아요?
물 같아요.
이거 뽕뽕뽕이었네요.
분수야, 분수.
뻥뻥뻥.
이거 같아요? 이거 뭐 같아요?
물 같아요.
이거 뭐 같아요?
아니,
재밌다.
또 있어요.
목욕탕 아직 있고요.
소연이는 아빠 차 타고 어린이집 갈 거야.
목욕탕.
소연이 아빠 차는 좋아. 말 조심.
지하철 갔어.
알았어, 가자, 우리도.
엄마 안아주세요. 아빠, 아빠, 돈 있어요, 돈 있어요.
응? 불이 있어요. 키즈카페 가야지, 이제.
아빠가 엄마 너무 힘들어요.
아빠 안아줄게.
이거 혼자서가 다시 갖고 있어요.
뭐야, 다시 소방차가 됐네.
다시 혼자서 내일 생겼네.
네, 소방차가 됐네.
혼자서가 여기 진짜? 여기 혼자가 누구지야?
감사합니다. 소방차 로봇이야.
누구한테 찾아요?
어, 로봇이다.
동그라미, 네모, 하트, 튜브 택시, 60번 버스, 이거는 태극기,
네.
이거는
지연의 노동동이가 만든 지금 노동동이야.
이게 19층 로봇 청소기.
알겠어, 이제 아직.
네, 이거는
이런 강아지들이요, 노동동이.
네. 로봇 청소기 아빠 바지 걸린 거. 이거는
노랑대배차가 불빛 치고 가는 대배차.
노란 택배차. 이거는
빨강 대배차, 딸기 대배차.
네, 이거는요.
레몬, 피치 치고, 이거는 오렌지 나름 치고, 오렌지 돼지 치고.
네. 네. 네.
우와.
또, 아마 내가 뭐,
영이도 해봐요.
한 번 더 해봐.
불어야지.
세게 후. 그렇지.
너무 찾아요. 예! 예!
예.
어, 나 가방에 비눗방울 있는데. 가져올까?
살살 해야지. 살살.
연애가 힘들게.
같이. 안녕하세요. 같이 여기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마주보고 앉, 아니 마주보고 앉아야지. 서로 마주보고. 아니. 야, 너는 하얀 거로 해. 나 까만 거로 할게. 너는 하얀 거로 해? 아니.
이렇게 3년을 동의해보게 된다. 그러면은 상영돼서 아, 종료.
얼마나 맛있던데?
민창바. 딸기맛.
자, 그치.
너도 사촌.
자.
어버이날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